엄마한테 보냈습니다. <laughs> 자랑하려고. 반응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laughs> 제가 뭐 속옷 입고 찍었으니까 깜짝 놀라셨나 봐요. 원피스 속옷이었는데 왜 이런 사진 찍고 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거냐고 사람들한테 다 보이게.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여자 에밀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영어 선생님으로 일하러 왔는데 한국에 살기 너무 좋아서 한국어도 공부하고 지금 대학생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원래는 육 개월 동안 있다가 다시 영국에 갈 생각이었는데 그때는 열아홉 살이었고 그냥 일하면서 여행하는 느낌? 약간 재미로 온 거였죠, 처음에. 처음에는 영국 국제학교에서 영어 선생님 및 어시스턴트 그런 식으로 일했는데 학생들이 그 학교에서 살아가지고 뭐 숙제할 때 도와주고 그냥 그 학교에서 사는 거였어요. 거기 스태프들이 다 외국인 선생님들이고 커리큘럼은 영국 영어로 하는데 학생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한국인이었습니다. <laughs> 국제학교 하기 좀 어려운데 <laughs> 저는 혼자서 수업 진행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 메인 선생님이랑 같이 일하면서 약간 보조 선생님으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수업들이 여자 수업도 있었고 남자 학생 수업도 있었는데 남자 학생들이 한 열네 살, 열다섯 살이라서 그때는 제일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때 남자 학생들이 약간 동물처럼 막 원숭이처럼 막 <laughs> 되게 뭐 컨트롤하는 게 너무 어려웠습니다. 저도 뭐 나이도 어리고 그러니까 아. <laughs> 비슷했죠, 사실. 좀 어려 보이는 편이라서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처음에.
오, 그럼 인기 많았겠네요, 그 학생들한테.
있었죠. 청소하는 아줌마들한테도 인기 많았습니다. <laughs> 맨날 돌아가면 뭐 바비 인형, 바비 인형 막 이런 얘기 많이 해주고 원래 얼굴도 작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그런 거 칭찬인 거 몰랐습니다.
다나까 말투 알아요? 남친한테 배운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남친 말투를 배운 거 같은데 살짝?
<laughs> 뭐 모르겠는데 <laughs> 그럴 수 있겠죠. 대학생으로 수업을 듣고 있고 아르바이트는 영어 과외 같은 거 많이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일 하고 있는데 사실 아 그리고 여자 축구부에서 활동도 하고 있고 꾸준히 헬스장도 다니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쯤에 인스타그램으로 협찬 문의가 들어왔는데 어떤 스튜디오가 저랑 바디 프로필 찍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바디 프로필에 대해서 조금 들었긴 하는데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 전에 연락을 받고 한번 도전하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그냥 그런 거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막 다이어트 해본 적이 없었어요, 제대로. 그냥 식단 관리 조금 하면서 운동하고 있었지만 좀 제대로 준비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렇게 영국에서 어릴 때부터 스포츠를 계속 하고 있었지만 한국에 와서 딱히 여자 스포츠 팀이가 많진 않아서 축구하고 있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축구를 하지 못했습니다, 오랫동안. 그래서 그때는 몸이 조금 안 좋아지는 거 보면 <laughs> 뭐라도 해야 되겠다 생각 들은 거죠. 그래서 그때 헬스 가입하고 그냥 재미로 하고 있었는데 바디 프로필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네, 원래 남자친구는 피티샵은 운영하고 있고 <laughs> 이거 잘해야 돼. 아니면 기분 나쁘다. <laughs> 바디빌딩 하는 사람인데 피티샵도 운영하고 있어서 저한테 엄청 많이 도와줬죠. 그런 경험이 많아서. 다이어트에 대해서 많이 알려줬어요, 그때. 뭐 먹는지, 얼마나 많이 먹는지, 언제 먹는지 이런 거 다 모르고 있었는데 다 그냥 쓰고 주니까 편했어요. <laughs> 추천하죠. 데이트로 좀 재밌고 원래 혼자 하는 것보다 누구랑 하는 게 더 재밌으니까 같이 몸 좋아지는 거 재밌죠. <laughs> 같이 하면 당연히 제가 운동 자세랑 하는 거 좀 더 잘 하죠. 다 잡아주니까 고쳐주고. 그런데 가끔 그러면서 기분 나쁠 때도 <laughs> 있죠. 남자친구라서 막 짜증 부릴 수 있는데 만약에 진짜 피티였으면 그냥 네, 네, 알겠습니다 하겠죠. 근데 <laughs> 남자친구랑 그렇지 않아서 가끔 아마 남자친구도 저한테 짜증 날 때가 있겠죠. 잘 듣지 않아서. 처음에는 협찬이라서 그 스튜디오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겠다고 했죠. 혹시 이상한 사람인지 확인해야 되니까. 근데 좀 좋은, 되게 좋은 스튜디오라서 좋은 기회라고 했죠. 원래 바디 프로필 찍으면 돈 많이 드는데 거기서 다 해주니까 저한테 너무 좋은 기회였고 좋은 경험이라서 많이 응원을 했죠. 오월에 찍어서 좀 됐죠. 아, 근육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살 좀 쪘죠. <laughs> 요즘 시험 기간이라서 많이 먹고 있는데 스트레스 때문에. 아, 남자친구한테 혼내겠는데 <laughs> 자세 안 잘 안 하면.
오. 와우. 대박이다. 안 힘드세요?
네. <laughs> 무게 많이 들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맨몸으로보다는.
오.
부모님이 바디 프로필 정확히 뭔지 모르더라고요. 원래 영국에 그 자체가 없어서 무슨 얘기인지 잘 몰랐나 봐요. 그래도 그냥 어, 뭐 사진 촬영하는 게 나쁜 걸로 보이지 않아서. 그런데 사진이 찍고 올려서 반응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laughs> 제가 뭐 속옷 입고 찍었으니까 깜짝 놀라셨나 봐요. 원피스 속옷이었는데 보이니까 노출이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고, 아니면 그 스튜디오에서 막 이상한 부탁을 받는 거 아니냐고, 왜 이런 사진 찍고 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거냐고, 사람들한테 다 보이게. 그래서 저도 좀 처음에 그런 설명이 못 해줬으니까 좀 미안했고, 한국에서 바디 프로필 하는 게 이미지가 나쁜 거 없어서 사, 차라리 사람들이 멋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속옷이라서 아마 제일 큰 문제였을 거예요. 그거 약간 속옷 모델? 그런 느낌이라서 <laughs> 뭐 좀 설명하고 나서 좋아졌어요. <laughs> 처음 사진 봤을 때 좀 놀라셨는데 <laughs> 몸이 너무 커가지고, 바디빌딩 선수는 원래 좀 커서 반응이 원래 놀라는 사람이 많고, 근데 부모님은 외모 같은 거 별로 신경 안 써가지고 그냥 잘 해준다고 하면 좋아하시죠. <laughs> 가끔 근육 사진 찍고 엄마한테 보냈습니다. <laughs> 자랑하려고.
반응 남자친구랑 같이?
같이 flex 하는 사진이나 뭐 남자친구 찍어준 사진도 있고. 좋은 걸로 생각하시죠. 원래 운동하는 게 건강하고 제가 재미로 하는 거 아시니까. 근육 많이 생겼어요. <laughs> 특히 저는 원래 축구하니까 하체 좀 강한 편이긴 한데 상체가 되게 약했어요. 처음에 팔도 아무것도 못 들고 등도 그냥 아무것도 없었는데 운동하다 보니 광배랑 뭐 이두랑 삼두 다 <laughs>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헬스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새벽까지도 하는 사람이 많이 보였습니다. <laughs> 다 바디 프로필 때문인지 뭐 살 빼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한국 사람들이 목표 조금 더 강하게 도전하는 것 같아요. <laughs> 특히 여자분들이 막 근육 만드는 거 싫어하나 봐요. <laughs> 근육보다 살만 빼고 싶다, 마르고 싶다, 뭐 아이돌처럼. 근데 우리나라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 약간 마, 무거운 거 들고 싶은 여자 많고 <laughs> 남자친구보다 근육 큰 여자도 있고 힘 키우는 것으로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한국에 요즘 늘고 있죠, 당연히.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하고 싶은 거 모두 해보라고 하시니까 되게 너무 너무 좋죠, 사실. 제가 편하게 하고 싶은 거 다 도전할 수 있으니까. 영상이 좋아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